네, 깨어나겠습니다. 각자 계신 곳에서 네, 편하게 깨어나십시오. 모른다 하시고 그대로 깨어있겠습니다. 오직 모를 뿐, 네, 깨어서 네, 존재하십시오. 에고를 모른다 하시고 깨어서 존재하십시오. 텅 비고 예, 고요한 상태에 도달하시면은 잘 깨어나신 겁니다. 그때 또렷한 의식, 네, 생각으로 전개되기 전 네, 순수 의식, 그 상태를 예, 느끼시고 그 자리에 안주하시면은 여러분들은 깨어나신 게 맞습니다. 그 상태에 머무시기 바랍니다. 오직 모를 뿐이고 오직 존재할 뿐입니다. 깨어서 존재하십시오. 생각에 끌려가지 마시고 생각이 일어나면 가볍게 예, 모른다 해주시고 깨어서 참나에 머무시기 바랍니다. 나라는 존재감에, 영어로 I am, 예, 존재감에 머무시면은 여러분들은 예, 깨어있는 상태에 예, 도달하신 겁니다. 그 자리에 안주하시고 그 외에 다른 생각은 네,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. 깨어서 존재하십시오.
에고가 그쳐야 여러분들은 네, 개체성이 그쳐야 깨어나게 돼 있습니다. 더 근원적인 나를 만나는 거니까 어, 에고의 생각, 감정, 오감은 잠시 내려놓겠습니다. 멈추시고 그냥 머무시면은 텅 빔이 느껴지고 또렷한 의식이 동시에 느껴질 겁니다. 그 의식에 안주하시기 바랍니다. 생각으로 놔두기 전, 생각 이전, 네, 나라는 존재감에 머무시면은 여러분들은 깨어나신 겁니다. 깨어서 존재하십시오. 생각에도 빠지시면 안 되겠지만 무의식인 졸음에도 빠지시면 안 되겠습니다. 졸리시면 살짝 의식을 일깨워내시고 깨어있는 상태에서 존재감만 지그시 느끼시면은 여러분들은 네, 깨어나신 겁니다. 그 자리에 안주하십시오. 오직 모를 뿐이고 오직 존재할 뿐입니다. 참나 상태에 머무시기 바랍니다. 네, 늦게 오신 분들도 예, 지금 깨어있음 시간입니다. 그대로 깨어서 참나에 안주하시기 바랍니다.
깨어서 네. 순수 의식, 네. I am 참나에 머무시기 바랍니다. 나라는 존재감만 느껴지시면은 잘 깨어나신 겁니다. 불어 의심하지 마시고 이게 맞나 틀리나 어, 괜한 네, 의심을 일으키지 마시기 바랍니다. 텅 비고 고요하고 의식이 명료하면은 깨어나신 겁니다. 그 상태 그대로 머무십시오. 다른 생각은 없습니다. 네. 나, 나는 존재감에 그대로 머무시면 되겠습니다. 한 생각만 일어나도 깨어있지 못한 겁니다. 생각을 네, 초월해서 순수 존재감에 머무시면 되겠습니다.
그렇게 깨어 계신 상태에서.